문양 좋죠. 아, 요거 문양석인데, 근데 여기 문양은 잘 나왔는데 이 돌이 이게 이 각이 졌어. 그래갖고 요거는 뭐 크진 않지만 아주 잘 나왔는데 그냥 놓고 가겠습니다. 한번 볼까? 이것도 뭐 문양석 같아. 이것도 한번 보자. 아, 이거 호피석인데 이것도 문양석이네. 아우, 이거 봐봐요. 멋있죠? 요거. 아, 요거 다 멋있네. 아, 요거 문양석. 아, 잘 나왔네. 자, 놓고 가겠습니다. 뒤집어 놓고, 요거 뒤집어 놓고. 이것도 문양석이 좋네. 뭐 이게 뭐지 이게? 뭐 공룡인가? 이게 뭐야 이거? 쥐새끼인가? <laughs> 아주 이것도 이렇게, 아, 여기 문양석은 많이 나오네. 어? 호피석은 한 개도 안 보이고 문양석만 보이네. 호피석 하나 필히 하나 가져가자 여기서. 어? 무조건 하나 찾아. 응? 무조건 하나 찾아. 여기 하나 나왔다고 뭐. 호피석 아니야. 응? 야, 여기 차돌. 아, 이런 것도 호피석 비슷한데 아닙니다. 이거네. 여기 석회석 나오잖아, 봐. 석회석. 이게 석회석이야. 석회석. 석회석. 석회석 나오고. 나온다, 여기도 이제. 석회석도 나오는 거. 이제 호피석만 나오면 되는데, 호피석이 안 나오네. 응? 호피석이, 옥석도 나오고, 요거 옥석이야. 이런 거 무조건 옥석이야. 아, 옥석. 청석인가 옥석인가 그렇다. 응. 지금 많이 올라가는데 안 보입니다. 저 위에까지 올라가고 빠꾸 해야 되겠다. 너무 올라가도 힘들어. 그래.
뭐 나와야 완전한 돌이 안 보여요.
여기 옥석인가? 옥석인가 이게? 아, 차돌이. 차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호피석이 나와. 이게 호피석입니다. 아, 이게 나오네, 여기. 예? 이렇게 호피석이. 그러면 이 계곡이 얼마 안 돼요. 네, 요까지만 올라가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야, 여기 우리가 호피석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오네, 여기서. 아, 그러면 제가 또 집중적으로 한번 봐야지. 야, 여기서 근데 때깔은 별로 안 좋은데, 예, 호피석이 있다는 게 어디야. 예, 그러면 제가 여기 한번 싹 훑어보겠는데, 예, 예. 아까 저 밑에도 문양석만 몇 개 봤는데, 예, 저도 호피석 맛은 봤습니다, 여기서. 아, 그러면 나중에 여기 장마가 딱 지면 한번 와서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쭉 저기만 올라가 보고 한번 내려가야지. 왜냐면 지금 이제 어두워지니까 빨리 가야 돼. 이렇게 보면 큰 거는 없을 것 같고, 예, 여기 있다는 것만 알면 다음에 여기 오면 됩니다. 아, 이거 크나? 어우, 뭐 커. 아, 그래서 제가 우리가 계곡에만 오면 호피석이 보여. 응? 이건 호피석이 아니고, 그리고 여기 개호피가 나오는 데는 무조건 있습니다. 이게 개호피야, 개호피. 이런 데 나오는 데는. 예? 여기가, 예, 호피가 좀 질은 떨어지는데 일단 봤다는 게 어디야. 이 한 개만 봐도 나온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다음에 와서 일로 지나가면서 탐색하고 가겠습니다. 어? 끝났는데 뭐 불러갖고 또 내려가네. 뭐라고?
여기는 탐색을 좀 덜 한 것 같아.
아, 그래?
여기 보니까 딱 밑에가 딱 묻었는데 딱 보이더라고.
응. 어. 아, 그래? 커?
커.
봐봐.
이거 봐봐.
어휴, 씨.
이거 맞지?
오, 여기, 야, 야. 야, 대박이다.
맞지? 대박이지?
어. 와.
이거 잡으려고 내가 댕긴 거 아니야.
그렇지, 어. 야, 꺼내봐.
이거 아니야, 이거.
어, 씨, 봐.
응?
드디어 잡히잖아.
드디어 어우, 씨발, 이거 봐라. 야, 때깔 봐라, 야.
와, 때깔 봐라, 씨.
이거 한 겹이다.
와.
와. 와.
야, 백색 배고피 죽인다.
와.
야, 이거 잡는 거야, 이거.
이거, 와.
응?
여기, 이게 보인 거야, 이게.
어, 그러니까, 어.
이게. 아.
차.
야, 있네.
야, 끝나고 가자 그러니까 대박 처리네. 예?
야, 아, 이거 나오네.
이거 어떻게 갖고 와?
여기 올려놓고, 자꾸 보면 되지.
응. 여기다 갖다 놔.
요만 다 디비고 자꾸.
어, 그러니까 알았어. 와, 알았어.
야, 씨. 그 있어, 있긴 있어.
돌아줘봐. 여기다 갖다 놔, 두 개. 아씨, 근데 여기 한번, 여기, 내 여기다 아까 찾은 건데, 그거는.
여기잖아.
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 와서 막 다 들여놨는 거 아니야? 응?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는 안 왔는 것 같아.
응. 아, 그래? 싹 찾아봐.
호피석이 나오네. 그지? 호피석이 나와, 안 나와. 야, 너 장원이다, 장원. 오늘 또 케어패 당했습니다. 응? 여기 제가 보고 있는데 차돌인지 호피인지 보러 가야 돼. 야, 호피석이 나와. 호피석이. 이건 뭐야? 야, 이거는 개호피고. 아, 제가 요걸 한번 보려고 왔는데, 아, 이게, 아, 이거 호피네. 이거 호피야. 아, 이거 호피네. 숨어있네, 숨어있어. 와. 이거, 나도 찾았다. 아, 희수야, 일로와. 나도 찾았다. 이거 왜 해봐. 내 카메라가 지금 키가 있어갖고. 이거 큰 거 같은데, 이거? 야, 맞지? 이거 맞는 걸로 알고 있거든? 한번 봐봐. 맞는 거 같아. 응? 야, 조금 보이는 거는데, 이거 큰 거 아니야? 너무 큰 거?
너무 크나?
어.
어마한데.
조금만 기다려봐. 자, 돌아봐. 맞나 확인해봐, 일단. 일단 맞는지.
아니, 뭐 어디서 이렇게 큰 애기네.
어? 여기 있잖아, 여기 밑에.
아, 맞네.
어, 맞아? 어? 맞지?
맞네.
어?
맞잖아요.
맞지?
맞아. 왜 이렇게 크냐, 이게.
아씨. 크다니까? 한번 해봐.
어디서 지금 빼는
어? 니가 알아서 해. 니가 찍어봐. 내가 할게. 자, 카메라 찍고.
야, 이거 엄청 큰 거 같은데?
자, 잘 줘. 아, 조금 딱 보기로 아까 그거 캐다간 거야. 니가 불러서.
맞네. 여기가 여기 나잖아.
응?
저기서 나 캐니까.
어, 어.
아, 어디, 진짜. 야, 좀 덜 크면 좋겠다, 야.
응? 아, 크진 않아.
너무, 그래?
응.
들려?
아, 몰라.
야, 씨발, 여기가 또 산지네.
응?
여기가 또 산지야.
응. 이거 색깔, 이건 뭐 이래 화려하지? 어?
차돌은 아니야.
응? 화려 아니야.
차돌 아니야. 얘 지금 호피야, 호피네.
응.
야, 그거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됐고. 들려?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됐어?
응.
아유, 죽여. 야, 씨. 그거 씨, 아까 너 뭐 했어? 일로 안 올라가면서.
아, 올라가면 못 봤지. 내려오면서 봤지.
이쪽은 좀 봐라. 그렇지, 그쪽으로.
움직였는데.
응?
움직였는데.
몇 시, 아.
야, 씨, 뭐, 완전.
야, 여기
설마 있네.
끝나가는데.
설마가 사람 잡는다는 게.
아우, 씨. 이거 사람 환장하겠네.
응? 야, 저, 아까 그거 있으면 좋은데.
뭐.
빠루만 있어버리면 이게.
아, 필요 없어. 원래 내 손으로 하는데, 내가 연장을 갖고 와서,
아니. 아, 이거 손 다쳐, 그런 거는. 아, 여기에 금방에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어? 야, 이거, 나는 이거지.
여기 금방.
보이지도 않았어, 사실. 조금 보이는데, 내가 이걸 차돌 같아갖고, 아, 이게 숨어있어.
야, 이거 씨, 겨울이라 그랬으면, 겨울이라 그러면 덜어지는 뭐.
어?
들려?
어.
아, 어유, 그래. 어우, 진짜 멋지다, 야. 야, 이거, 그, 색깔 저거 봐. 지금 두 개만 이거 화려하자.
우와, 이거 뭐야.
와, 너 완전 대박 났다, 이거는.
우와, 이거.
이건 대박 났는 거네. 이 색깔 봐라. 야. 이거 봐, 이거.
와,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색깔 봐라. 야, 너.
와.
이거는 뭐, 확. <laughs> 몇 년 묵은 거냐?
어. 와.
응?
끝내주네. 와. 야.
천년 묵은 거다. 천년 묵은 거야.
잘났다, 그지?
이거는 뭐.
와, 평원, 오. 세안아, 그대로, 그대로.
야, 근데 이게
어.
여기서 나오는 호피하고 뒤에하고도 그지 지난번에 이 차도 같은 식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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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났다. 아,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호피석을 한 점을 딱 보니까 해외에 나오고 그랜드 케냐 같은 석양을 딱 지금 태양이 떠오르고 있어요. 예, 이거 제가 호피석을 일요일날 탐석해온 호피석입니다. 친구랑 같이. 아, 호피석 어때요? 이거 100호피인데 운 좋게 이거 손가락만큼 보이는 거를 제가 캐내 갖고 이렇게 대작을 하나 주워 왔어요. 그런데 처음에 주웠을 때 색깔도 좋았어. 색깔도 좋게 나왔는데, 아, 이게 양면성이 있더라고. 이렇게 보니까 뒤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뒤에 싹 돌아보니까 지금 해가 뜨고 있는 태양을 딱 받으니까 이 색깔 봐요. 색깔. 요거는 호피석이 호피석. 호피석인데, 예, 요쪽에는 그 차돌이에요. 차돌. 차돌. 황금색 띠죠. 이래갖고 이쪽에는 차돌 종류고, 차돌도 있고 호피석도 있고 같이 섞였고, 이쪽으로 돌아오는 이거는 완전 호피석입니다. 호피석. 그리고 요렇게 내려오는 폭포석 같이 이렇게 차돌이 이렇게 박혔어. 요런 거. 이렇게 하고 평원 이렇게 단 딱딱딱 끊겨 갖고 이렇게 나온 호피석이, 예, 참 특이하더라고. 밑에도 이렇게 보면, 예, 또 붙어 있죠. 예, 이렇게 밑에 밑자락 한번 보여줄까? 무거워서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밑에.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아, 제가 지금 여기다 딱 올려놨어요. 이것도 호피석이 좀 특이한 호피석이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올려놨어요. 오늘 또 자고 있나니까 이렇게 바닥이 그 아스팔트가 다 적서 있네. 비가 왔어요. 비가 와갖고 오늘 날씨가 좀 푸근하네. 요 뒤쪽으로는 또 공사를 하고 이제 다리 공사도 하고. 예. 자, 이걸 보시고 오늘 또 힘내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예, 오늘이 뭐야? 오늘이 수요일이나? 예, 수요일날. 자, 즐겁게, 예, 또 돈 많이 버시고, 운전 조심하시고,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깡파랬습니다. 감사합니다.